샬롬, 말씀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시편 말씀 읽고 있는데요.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8월 또 이렇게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또 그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돌아볼 수 있게 모든 상황들을 정리해 주시고 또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들여다볼 수 있는 귀한 시간 허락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106편 새한글 성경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은 여호와께 감사 찬양을 드리세요. 여호와는 좋으시니까요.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누가 말할 수 있을까요? 여호와가 힘있게 하신 일들을 다 선포할 수 있을까요? 여호와의 명성을. 복 있습니다. 정의를 따르는 사람들은, 어느 때나 공의를 이루는 사람들은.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오 여호와여, 주님의 백성을 어여삐 여기실 때요. 나를 찾아 주십시오. 주님이 그들을 구하실 때요. 그래서 내가 보게 해 주십시오. 주님이 뽑으신 사람들이 잘 되는 것을 내가 기뻐하게 해 주십시오. 주님의 민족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자랑하게 해 주십시오. 주님 몫인 백성과 함께. 우리가 우리 조상들과 함께 죄를 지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불의하게 처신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이집트에서 주님 하신 놀라운 일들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엄청나다는 것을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바다, 곧 홍해에서 주님을 거슬렀습니다. 그런데 여호와가 그들을 구해주셨어. 여호와의 이름 때문에. 여호와의 능력을 알리시려고 여호와가 홍해를 꾸짖어 마르게 하셨어. 그들이 깊은 물 가운데를 광야처럼 걸어가게 해주셨어. 여호와가 그들을 그 미워하는 사람의 손에서 구해주셨지. 원수의 손에서 그들을 건져내 주셨어. 여호와가 물로 그들의 적들을 덮으셨지. 적들 가운데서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했어. 그래서 조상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믿었지. 여호와의 명성을 노래했어. 그런데 그들은 곧바로 여호와가 하신 일들을 잊어버렸어. 여호와의 결정을 기다리지 않았지. 또 그들은 빈 들판에서 크게 욕심을 부렸어. 거친 들판에서 하나님을 시험해 보았지. 하나님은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어. 그러고는 무서운 병을 그들 가운데로 보내셨지. 그러자 그들이 진영에서 들고 일어났어. 모세에게 맞서서, 또 여호와께 거룩한 사람 아론에게 맞서서.
땅이 갈라져 다단을 삼켰지. 아비람 무리를 덮어버렸어. 불이 그 무리 가운데서 타올랐어. 불꽃이 악인들을 태워버렸지. 그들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녹여 만든 우상에게 엎드려 절했지. 그들은 그들의 영광을 바꾸었어. 풀 뜯는 소의 모습과 그들을 구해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렸지. 이집트에서 큰 일들을 하신 하나님을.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하셨어. 함의 땅에서, 두려운 일들을 홍해에서. 하나님이 그들을 없애버리겠다고 말씀하셨지. 하나님이 뽑으신 사람 모세가 그 틈새로 하나님 앞에 들어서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의 노여움을 돌이키지 못했겠지. 그들은 멸망하고 말았겠지. 또 그들은 탐낼 만한 땅을 마다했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던 거야. 그들은 천막집에서 투덜댔지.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않았어. 여호와가 손을 들어 그들을 치셨어. 그들을 광야에서 쓰러뜨리셨지. 여호와가 그들의 후손을 민족들 가운데서 쓰러뜨리셨어. 그들을 나라들 가운데 흩어지게 하셨지. 그들은 바알브올에게 따라붙었지. 죽은 사람들에게 바치는 제물을 먹었어. 그들은 그런 짓거리로 하나님을 노엽게 했어. 그래서 그들 가운데 재앙이 일어났지. 비느하스가 일어나서 판가름하자 재앙이 멈추었어. 이 일로 그는 공의롭다고 인정받았지. 대대로 영원에 이르도록 조상들이 므리바 물가에서 하나님을 화나게 했어. 그들 때문에 모세에게 화가 미쳤지. 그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쓰라리게 하여 모세가 입으로 막말을 내뱉었거든. 그들은 다른 백성들을 뿌리 뽑지 않았어. 여호와가 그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하지 않았지. 그들은 민족들과 한데 섞여 민족들이 하는 짓을 배웠어. 그들이 민족들의 우상 신들을 섬겼는데 그것들이 그들에게 덫이 되었지. 그들은 자신의 아들, 딸들을 엉터리 신들에게 제물로 바쳤어. 그들은 죄 없는 사람들의 피, 곧 자신의 아들, 딸들의 피를 쏟았지. 그 아들, 딸들을 그들은 가나안 우상 신들에게 제물로 바쳤어. 그 땅이 피로 더럽혀졌지. 그들은 자신들이 한 짓들로 더러워졌어. 자신의 행동으로 우상 신들과 놀아났지. 그래서 여호와가 자신의 백성을 향한 노여움으로 불타오르셨어. 여호와가 자신 몫의 결례를 싫어하셨지. 여호와가 그들을 민족들의 손에 넘기셨어. 그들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그들을 다스렸어. 그들의 원수들이 그들을 괴롭혔고 그들은 원수들의 손 아래에서 몸을 굽혔지. 여호와가 그들을 몇 번이고 구해 주셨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계획대로 대들었고 자신들의 잘못에 빠져들었어.
그런데도 여호와는 그들이 어려움 겪는 것을 보셨어. 여호와가 그들의 탄원을 들으셨을 때 여호와가 그들을 위해 자신이 맺어주신 언약을 기억하셨어. 가슴 아파하셨지. 엄청나고도 한결같은 사랑을 따라 여호와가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게 하셨어. 그들을 사로잡아간 모든 사람이 우리를 구해 주십시오. 오 여호와 우리 하나님, 우리를 민족들한테서부터 모아 주십시오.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에 감사 찬양을 드리도록, 주님의 명성을 칭송하도록 찬양 받으실 만하지요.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온 백성은 응답하기 바랍니다. 아멘이라고. 할렐루야. 아멘. 107편입니다. 여러분은 여호와께 감사 찬양을 드리세요. 여호와는 좋으시니까요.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이렇게 말하기 바랍니다. 여호와께 구원받은 사람들은, 여호와가 적의 손에서 구원해 주신 사람들은 여러 지역에서 여호와가 그들을 모아들이셨지요. 동쪽과 서쪽, 북쪽과 바다에서 어떤 사람들이 헤맸어요. 빈 들판에서 거친 들판 길에서 머물 도시를 찾지 못했어요. 배고프고 목말라 그들의 기운이 약해졌어요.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었어요. 어려움에 빠져서 괴로움에서 그들을 여호와가 건져내 주셨어요. 여호와가 그들을 곧은 길로 걸어가게 하셨어요. 그들이 머물 도시로 가도록. 그들은 여호와께 감사 찬양을 드려야 합니다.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을 두고서, 그분이 인간들에게 하신 놀라운 일들을 두고서, 여호와가 목마른 사람에게 물을 실컷 마시게 해주시고 배고픈 사람에게 좋은 것을 가득 채워주셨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어둡고 캄캄한 곳에 살지요. 비참하게 쇠사슬에 묶여서 그들이 거슬렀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결정을 가볍게 여겼거든요. 하나님이 수고로 그들의 마음을 낮추셨어요. 그들이 걸려 넘어졌지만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었어요. 어려움에 빠져서 괴로움에서 그들을 여호와가 구해 주셨어요. 여호와가 끌어내 주셨어요. 그들을 어둡고 캄캄한 데서 그들의 사슬을 여호와가 끊어 주셨어요. 그들은 여호와께 감사 찬양을 드려야 합니다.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을 두고서, 그분이 인간들에게 하신 놀라운 일들을 두고서.
여호와가 놋문을 깨뜨리시고 쇠 빗장을 잘라버리셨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어수룩해서 자신들의 죄의 길 때문에, 잘못 때문에 괴로움을 불러들였어요. 어떤 음식도 그들의 목구멍에는 역겨웠어요. 그들은 죽음의 문턱에까지 이르렀어요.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었어요. 어려움에 빠져서 괴로움에서 그들을 여호와가 구해주셨어요. 여호와가 자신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쳐주셨어요. 그들을 구덩이에서 건져내 주셨어요. 그들은 여호와께 감사 찬양을 드려야 합니다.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을 두고서, 그분이 인간들에게 하신 놀라운 일들을 두고서 사람들은 감사의 희생제물을 바쳐야 합니다. 여호와가 하신 일을 기쁜 소리로 널리 알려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배를 타고 바다로 내려갔어요. 넓은 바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직접 보았어요. 여호와가 하신 일들을, 여호와가 하신 놀라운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여호와가 말씀하여 바람을, 폭풍을 일게 하시자 그 폭풍이 물결을 높이 오르게 했지요. 그들은 하늘로 올라갔다가 깊은 데로 내려갔어요. 힘들어 혼이 빠져나갔어요. 그들은 술 취한 사람처럼 흔들려 비틀거렸어요. 그들의 온갖 재주가 쓸모없었어요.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었어요. 어려움에 빠져서. 괴로움에서 그들을 여호와가 빼내 주셨어요. 여호와가 폭풍을 가라앉히시자 물결이 잔잔해졌지요. 그들은 기뻐했어요. 바다가 안정되어서 여호와가 그들을 그들이 가고 싶어 하던 항구로 이끌어 주셨어요. 그들은 여호와께 감사 찬양을 드려야 합니다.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을 두고서, 그분이 인간들에게 하신 놀라운 일들을 두고서 그들은 여호와를 높여야 합니다. 백성의 모임에서 원로들이 앉은 자리에서 여호와를 찬양해야 합니다. 여호와가 강들을 광야로 만드셨어요. 물이 솟는 샘들을 마른 땅으로, 여호와가 열매 맺는 땅을 소금기 있는 땅으로 만드셨습니다. 거기 사는 사람들이 나빴기 때문이지요. 여호와가 광야를 물 웅덩이로 만드셨어요. 메마른 땅을 물이 솟는 샘들로, 여호와가 굶주린 사람들을 거기 머물게 하시자 그들은 머물 도시를 세웠지요. 그들은 밭에 씨를 뿌리고 포도밭을 일구어 거두어들일 열매를 만들어냈어요. 여호와가 그들에게 복을 주셔서 크게 번성하게 해주셨어요. 가축도 줄지 않게 해주셨고요. 그러다가 그들의 수가 줄어들고 기가 꺾였지요. 재난과 슬픔에 억눌려서 여호와가 멸시를 지체 높은 사람들에게 쏟아 부으셨어요. 그들이 길 없는 거친 땅을 헤매게 하셨어요.
여호와가 가난한 사람을 괴로움에서 지켜주시고 그 가문들이 양떼처럼 많아지게 해주셨어요. 올곧은 사람들은 보고 기뻐하지만 불의한 사람마다 입을 다물지요. 누가 지혜로운가요? 그는 이런 여러 경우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깨달아야 합니다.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을. 아멘. 108편입니다. 노래, 노랫말 시, 다윗에게 속한 것. 확고합니다. 내 마음은. 오 하나님, 내가 노래하고 찬송하겠습니다. 내 몸도. 깨어라 하프와 기타야, 내가 새벽을 깨울 테야. 나 주님께 감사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백성들 가운데서 오 여호와여, 나 주님께 찬송하겠습니다. 민족들 가운데서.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은 커서 하늘 너머에 미칩니다. 주님의 참되심은 구름에까지. 하늘에서 높임 받으십시오. 오 하나님, 온 땅에 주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사랑받는 사람들이 구조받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오른손으로 구해 주십시오. 우리에게 대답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곳 성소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기쁨에 겨워할 것이다. 세겜을 나누어서 주고 숙곳 골짜기도 측량해 볼 것이다. 길르앗이 내 것, 므낫세가 내 것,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헬멧, 유다는 내 통치 지팡이다. 모압은 내 세수대야이다. 에돔에 내가 내 샌들을 던질 것이다. 필리스티아를 두고서는 내가 기뻐 외칠 것이다. 누가 나를 데려다 줄 것입니까? 튼튼하게 만든 도시로. 누가 나를 이끌어다 줄 것입니까? 에돔까지. 오 하나님, 주님이 우리를 쫓아내 버리신 것은 아니시지요. 우리 군대와 함께. 오 하나님, 주님이 나아가지 않으시렵니까? 어서 우리를 도와 적에게서 벗어나게 해 주십시오. 사람의 도움은 헛됩니다. 하나님을 힘입어 용감하게 나아갑시다. 하나님이 우리 적들을 짓밟아 버리실 것입니다. 아멘. 109편입니다. 찬양 인도자에게 맞춤, 다윗에게 속한 것, 노랫말 시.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 못 들은 채 하지 마십시오. 사람들이 나를 해치려고 악한 입, 속이는 입을 열었으니까요. 내게 거짓 입술로 말했으니까요. 미움의 참말로 사람들이 나를 에워쌌습니다. 사람들이 내게 싸움을 걸었습니다. 까닭 없이. 나는 사랑을 베풀었는데 그들은 나를 적으로 대합니다. 그래도 나는 기도할 뿐입니다. 그들은 내게 좋은 것을 나쁜 것으로, 내가 베푼 사랑을 미움으로 갚습니다. 그를 맡아 다룰 악인을 정해주시고 맞수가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해 주십시오.
재판받을 때 그가 악인으로 드러나게 해주시고 그의 기도는 죄로 여겨지게 해주십시오. 그의 날들이 짧아지게 해주십시오. 그가 맡은 일을 다른 사람이 앗아가게 해주십시오. 그의 자식들은 부모 없는 아이들이 되게 해주시고 그의 아내는 남편 여인 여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의 자식들은 반드시 떠돌아다니며 빌어먹게 해주시고 쑥대밭이 된 그들의 집에서 쫓겨나게 해주십시오. 그에게 있는 모든 것에 빚쟁이가 덫을 놓게 해주십시오. 그가 벌어들인 것을 낯선 사람들이 빼앗아가게 해주십시오. 그에게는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는 사람이 없게 해주십시오. 불쌍히 여기는 사람이 없게 해주십시오. 그의 부모 없는 자식들에게는 그의 후손이 끊어지게 해주시고 뒷세대에서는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해주십시오. 그의 조상들의 잘못을 여호와가 기억하시고 그의 어머니의 죄가 지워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잘못과 죄가 여호와 앞에 늘 있게 해주시고 그들에 대한 기억이 세상에서 사라지게 해주십시오. 그는 기억해 본 적이 없거든요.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어야 한다는 것을. 오히려 불쌍하고 가난한 사람, 기죽은 사람을 못살게 굴었거든요. 그런 사람을 죽이려고요. 그가 즐겨 저주했으므로 저주가 그에게 닥치게 해주십시오. 그가 기꺼이 축복하지 않았으므로 복이 그에게서 멀어지게 해 주십시오. 그가 저주를 자기의 옷으로 입었으므로 그 저주가 물처럼 그의 창자 속으로 기름처럼 그의 뼛속으로 들어가게 해 주십시오. 그 저주가 그에게는 휘감아 두르는 옷처럼 되게 해주시고 허리띠로 늘 그것을 그가 띠게 해 주십시오. 이것이 나를 적으로 대한 사람들이 여호와께로부터 받을 벌입니다. 그들은 이 몸을 두고서 나쁘게 말한 사람들입니다. 주님이 친히, 오 여호와여, 나의 주님, 주님의 이름에 걸맞게 나를 다루어 주십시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은 좋으니까요. 나를 건져내 주십시오. 나는 불쌍하고 가난하니까요. 내 심장이 내 속에서 찔렸습니다. 길게 드리워진 그림자처럼 나는 사그라졌습니다. 털려나갔습니다. 메뚜기처럼. 금식한 탓에 내 무릎이 후들거렸습니다. 기름기가 빠져나가서 내 몸이 야위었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창핏거리가 되었습니다. 그들이 나를 보고는 머리를 흔듭니다. 나를 도와 주십시오. 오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를 구해 주십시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그들이 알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손이 이것을 이루셨다는 것을, 주님이, 오 여호와여, 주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그들은 저주하지만 주님은 복을 내려주십니다. 그들은 일어나더라도 부끄러움을 겪고 주님의 종은 기뻐하게 해주십시오. 나를 적으로 대하는 사람들은 수치라는 옷을 입게 해주십시오. 그들의 부끄러움을 웃옷처럼 몸에 휘감아 두르게 해 주십시오. 나는 크게 감사드릴 테야. 여호와께 내 입으로 무리 가운데서 여호와를 찬양할 테야. 여호와는 가난한 사람의 오른쪽에서 계시거든 그를 구해 주시거든 그의 목숨을 두고 판결하는 사람들에게서. 아멘. 110편입니다. 다윗에게 속한 것, 노랫말 시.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임금님에게 하신 말씀이지요. 앉아있어라 내 오른쪽에 내가 그대의 원수들을 그대의 발 받침대로 삼을 때까지. 임금님의 힘을 드러내는 지팡이를 여호와가 시온에서 보내주실 것입니다. 임금님은 다스리십시오. 원수들 한 가운데서. 임금님의 백성은 기꺼이 드리는 예물을 가지고 올 것입니다. 임금님이 군대를 부리는 날에 거룩한 위엄을 갖추고서 아기집 같은 아침 노을 가운데서 이슬같이 임금님의 젊은이들이 임금님께 나아올 것입니다. 여호와가 굳게 약속하셨으니 거두어들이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대는 영원한 제사장이야. 멜기세덱의 경우를 따른 것이지. 주님이 임금님의 오른쪽 곁에 계십니다. 주님이 분노하시는 날에 임금들을 무찔러 주실 것입니다. 주님은 민족들에게 책임을 물으실 것입니다. 시체가 가득할 것입니다. 주님이 큰 땅의 우두머리를 무찔러 주실 것입니다. 임금님은 길에서 냇물을 들이켜실 것입니다. 이런 까닭에 머리를 높이 드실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은 시편 106편부터 110편 이렇게 말씀까지 읽었습니다. 시편 뒷부분은 지금 이제 저희가 벌써 그 107편부터가 다섯째 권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읽으면서 혹시 들으면서 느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106편부터 지금 읽었는데요. 중간에 다윗의 시는 굉장히 그 목소리 톤이 <laughs> 저도 읽으면서 바뀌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아, 이게 다윗의 시편이지 하고 다시 앞에 찾아가서 봤거든요. 그래서 아, 다윗은 굉장히 적들이 많았다는 이야기들, 특별히 이제 109편에 아까 읽으면서 계속 이제 그 적들을 어떻게 해주십시오라고 하나님께 이제 간구하는 그런 이제 자신의 탄원을 사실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시편이었는데요. 예전에는 당연히 이제 다윗의 편이니 당연히 다윗이 이렇게 막 물리치고 적들을 다 막 무찌르고 이런 것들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분명히 다윗이 정말 많은 그 고난을 겪었잖아요. 다윗처럼 사실 계속 사람들한테 뭐 이렇게 오해를 받고 또 때로는 도망다니기도 하고 사울이나 그 주변 사람들이 늘 죽이려고 했고, 그리고 다윗의 왕권이 세워졌다고 얘기하긴 하지만 다윗을 그렇게 이제 군사력으로 뒷받침했던 수많은 장군들도 사실은 다윗을 그렇게 썩 탐탁해 하지 않았던 상황들을 생각해 보면 다윗이 이런 그렇게 어떻게 보면 탄원하고 답답함을 토로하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쏟아낼 수 있었던 이유도 사실은 그런 수많은 상황 속에서 본인의 솔직한 마음을 털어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도 했거든요. 왜냐면 막 자식들은 빌어먹게 해주시고 막 이런 표현들이 나오면서, 그런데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본인도 어떻게 한편으로는 카타르시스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을 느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날씨가 한국은 이제 입추가 지나고 나서 가을 그 바람이 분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희 어머니가 새벽기도 가시면서 희경아 바람이 다르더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저도 여기에서 이제 아침에 저는 지금 요새 달리기를 하는데요. 달리면서 바람이 좀 달라지긴 했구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가을이 이제 멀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면서 또 이제 날씨 추워지면 조금씩 또 걱정이 되거든요. 독일에 살면서 이게 날씨 추워지기 전에 해야 되는 것들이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서 햇빛을 더 많이 쬐고 더 많이 누리고 이 여름을 더 가기 전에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들을 좀 해보게 되는데요. 한국에 계신 청취자님들 혹은 뭐 미국이나 전 세계 어디에 계시던 그 있는 자리에서 가을이 다가오기 전에 또 늦여름에 해야 될 일들을 지혜롭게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111편으로 다시 돌아오고요. 이제 시편도 150편이니까 그래도 가을이 오기 전까지는 다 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새한글 성경으로 잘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시편을 읽으며 수많은 감정들이 또 저희 안에 소용돌이 치고 있는 수많은 생각들이 주님, 때로는 부끄럽기도 하고 때로는 누군가가 알까봐 두려운 그런 많은 감정들을 가지고 있음을 저희가 다시금 고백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주님 앞에 무엇을 감추고 숨기겠습니까? 우리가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하고 모함을 겪고 또 오해를 받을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억울함이 주님 안에서 해결되게 하시고 또 그것들이 남김없이 그리고 또 어떤 상대를 해야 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주님이 신원해 주시는 것들을 기다리는 그런 믿음의 자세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더위가 조금씩 가셔가고 있는 이 시간에 청취자님들의 삶을 붙들어 주셔서 가을이 오기 전에 또 늦여름에 저희가 열매 맺어야 하는 것들을 놓치지 않도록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그럼 다음 시간에 시편 111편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 읽어주는 재이였습니다. 샬롬 하울람.